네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어제 연락받으셨던 보험료 절감 상담 담당자로 배정된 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상담 일정 잡으려고 연락드렸는데 지역으로 확인되시는데 금일 중으로 안내가 가능할 것 같아서요. 3시쯤 계시는 곳 말씀 주시면 제가 찾아뵙고 안내 드리려고요.
아, 오늘은 좀 바쁜데.
아, 그러세요. 그러면 내일이나 모레 중에 언제가 편하실까요?
그냥 다음에 할게요.
아, 많이 바쁘시죠? 근데 고객님 시간 길게 뺏기시는 거 아니고요. 이번 서비스 받으신 다른 분들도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요.
음,
네, 그래가지고 시간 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
예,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말고 내일 3시쯤에 어떠실까요?
예, 그러시죠.
네, 그러면 내일 3시에 어디로 찾아뵙는 게 편하실까요?